꼬꼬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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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무는 그알 라이벌이다. 그것이 알고 싶다를 굉장히 애정하는 어, 한 팬으로서, 애청자로서 아, 저런 프로그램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드디어 만났습니다. 그알 같은 프로그램 현대판이, 아, 트렌디한 그알이 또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알과 선의의 경쟁을 하다 보면 또 서로 좋은 아, 결과들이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욕심에 그알 라이벌로 어, 다섯 글자 정해봤습니다.
꼬꼬무는 크크크 점점이다. 오시는 분들이 다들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처음에는 어 너무 재밌는데 뭔데 이러면서 귀 기울여서 막 들으시다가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는 아유 이런 얘기였어? 그래서 마음이 되게 무거워져서 돌아가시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처음에는 들었다가 마지막에는 좀 생각을 하게 되는 마음에 남는 이야기가 많은, 네, 꼬꼬무. 그래서 다섯 글자로 크크크 점점.
꼬꼬무는 술안주 한상이다. 우리가 즐거운 일이 있거나 아니면 재밌는 일이 있거나 아니면 슬픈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친구들을 만나서 서로 위로하고 이야기하고 웃고 슬퍼하고 공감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 술안주가 잘 차려져 있는 술자리 같은 느낌이 예, 드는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우리 꼬꼬무가 정규가 됐습니다. 네, 아, 짝짝짝 축하해요. 성규야, 잘했어, 잘했어. 너무나 좋습니다. 아, 파일럿 이후에 언제 정규가 될지 또 될 수는 있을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드디어 많은 분들이 원해주신 덕분에 아, 정규가 됐고요. 저희가 다양한 주제들, 이번엔 더 강합니다. 흥미진진한 주제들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첫 방송 언제 하느냐? 구월 십칠일 목요일 밤
구월 십칠일.
목요일 밤 열 시 삼십오 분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여러분을 처음으로 찾아갑니다.
정말 재밌는데 하, 생각이 많아지실 거예요.
그 시간 놓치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고,
꼭 시청해주세요.
우리 김상중 선배님 기다리세요. 그런데 말입니다.